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국가정보원은 존재합니다. 국정원은 10,000명의 인력을 갖고 있고 1조 원의 예산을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추산치일 뿐 정확히 국정원이 얼마나 많은 인력을 그리고 얼마나 많은 예산을 동원하는지 우리 시민들, 우리 국민들 잘 모르고 있습니다. 정보기구의 특성상 일정한 비밀주의의 예외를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국정원 관련된 회의를 하더라도 회의 자료 하나, 회의록 한 줄 남기지 않습니다. 1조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는 국정원 예산은 국회 심의를 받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국민이 부여한 이런 권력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국가정보기구가 무슨 행동을 했습니까, 여러분? 대통령 선거에 개입해서 정말 일간베스트와 같은 그런 쓰레기 같은 사이트에 올라올 법한 글을 국정원 직원들이, 공무원들이 인터넷에 올리고 댓글을 달고 여론을 조작하는 행위를 했습니다. 과연 이런 조직에 대한민국의 국가안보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래서 주장합니다. 국정원은 개혁이 아니라 해체돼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비용이 많이 들고 아무리 시간이 많이 들더라도 다시 30년 전에 중앙정보부로 후퇴하고 있는 지금의 국가정보원은 완전히 해체되고 정말로 국민의 안보, 국가의 안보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조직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국정원의 선거 개입 사건은 비단 국정원의 선거 개입 사건이 아니라 이명박 정권의 민주헌정 질서문란 게이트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원세훈이 누구입니까? 자타가 공인하는 이명박의 왼팔인지 오른팔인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팔입니다. 그러면 몸통은 누굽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적어도 대통령 선거 후보로 있으면서 이 사건을 사전에 기획했거나 인지했거나 지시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사전에 공모했거나 지시했거나 기획했을 개연성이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명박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국정조사에서 이명박을 증인으로 소환해 국회 증언대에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만일에 이명박의 국기문란 범죄 사건의 책임이 드러난다면 지난 5년간의 총체적 실정의 책임을 한꺼번에 물어서 이명박이라도 구속시켜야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풀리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번 사건은 국정원의 국기문란 사건이 아닌 이명박 정권의 국기문란 게이트라고 저는 규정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박근혜 대통령 중국 가기 전에 국정원이 선거에 도움된 게 없다 그랬습니다. 그 말을 풀어서 얘기하자면 도움된 거 없으니까 책임도 없고 사과할 것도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대통령이 무엇입니까? 권력이 무엇입니까? 국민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 대통령이고 권력 아닙니까, 여러분? 수십 년 전에 일어났던 국가폭력이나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도 국가의 고의와 과실과 책임이 드러난다면 책임지고 사과하는 것이 대통령이며 권력 아닙니까, 여러분? 설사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국정원이 박근혜 대통령이 아닌 야당의 후보를 위해서 댓글을 달았다 하더라도 그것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책임지고 사과하는 것이 민주공화국의 책임 원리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침묵한다는 것은 대통령의 길 포기하는 행위에 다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이 자리에서 박근혜 대통령 하야라는 구호를 들었습니다. 제 입으로 하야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씨가 더 이상 침묵한다면 도대체 그 자리에 왜 앉아있냐고 우리 국민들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5일간의 국정조사 시작됐습니다. 국정조사가 열리게 된 것, 바로 이 자리에 촛불을 든 우리가 피 흘려서 만들었던 민주주의가 이토록 난도질 당하고 후퇴하는 것을 차마 두고 볼 수 없다고 나선 시민들 때문에 국정조사 열리게 됐습니다. 우리 야당들 국회에서 국정조사를 통해 진실을 규명하고 책임을 가리고 책임자들을 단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권과 새누리당의 물타기 그리고 언론, 보수 언론들의 외면으로 국정조사의 성과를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국정조사는 국회에서만의 국정조사가 아니라 거리의 국정조사이며 거리의 민주주의가 살아있을 때 제가 뒷걸음질 치지 않을 수 있고 정치권이 뒷걸음질 치지 않을 수 있고 우리 민주주의를 온전하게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 감히 촛불을 들고 이 자리에 계속 나와주실 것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함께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